여러분 안 힘드세요?
아니야, 지금 막 부채 비치고 앞머리 다 붓고 난리 났어요, 지금.
아, 맞네. <laughs>
아, 제 말 이후 한마디에 많은 분들이 갑자기 머리를 단정하, 네, 단장하시네요.
지금 이게 장난 아니에요, 지금. 네.
굉장히 놀랐습니다. 말의 힘이라는 게. 네. 아무튼, 아, 아까, 몰라, 그, 그 뭐야, 그 노래 뭐지? 모든 게 남는 거야 하고 중간에 원래 멘트가 있었는데, 몰라, 뭔 갑자기, 아, 네, 좀 그래가지고, 예, 감사하다고는 말을 일단 정해, 정해, 전했죠.
아.
전했으니까. 예.
그러니까 진심이라는 거죠.
그렇죠.
네.
예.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네. 아, 뭐, 예.
한 마디씩 할까요, 우리?
한 번씩 해요. 그래.
네.
네, 한 번씩 해요.
현우 씨부터.
아니, 태현 씨부터 먼저 선, 왜요? 저는 좀 다른 친구들, 제가 맨날 먼저 했던 것 같아요, 콘서트에서. 그래서 가람 씨 먼저 한번 이번에 한번 해보세요.
네, 그래요, 그럼. 네.
네.
잠시만요. 알고 있습니다. 그, 어, 항상 생각할 때마다 콘서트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생각하는데, 어, 오늘 저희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놀아주시고 잘 즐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맞아요.
어, 매번 할 때마다 이렇게 해주시니까 정말 너무너무 또 감사드리고 항상 감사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이 보답에 정말 더, 그 뭐라 그러냐, 이거. 아무튼 더, 그렇지, 부흥, 부흥할 수 있게 열심히 하고 열심히 곡 쓰고 열심히 녹음하고 콘서트 하겠습니다.
부흥, 부흥.
그냥 여러분은 어디에 안 가시면 돼요. 그죠? 항상 딕펑스 생각해 주시고 저희도 여러분 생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항상 생각하는 거지만 단독 공연은 항상 부담되고 항상 걱정되는 것이 단독 공연입니다. 하지만 항상 생각하는 것이 역시 여러분 짱입니다. 진짜로요. 예. 예, 진짜 한, 이 두 시간 한탕 놀고 나면은 다음날 이 전날 너무 놀아서 예, 이게 허할 때 있잖아요. 아무튼 이 시간이 너무 즐거우니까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예. 아, 그리고 요번 그 콘서트 준비하면서는 좀 사운드도 많이 생각해서 이제 세션 분들이랑 또 이렇게 이 모든 제작진들이 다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오늘 사운드 좀 어떠셨어요? 예전이랑 좀 많이 달랐죠? 그게 바로 저희가 연습한 겁니다. 네, 우리 도와주신 세션 분들이랑 또 나머지 제작해주신 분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박수 한번. 네. 정말 고생 엄청 많이 하시거든요, 사실.
네.
네.
저희랑 진짜 인연이 깊으신 분들이에요. 진짜로. 저희 대학교 때부터 같이 뵀었고요. 네. 그리고 슈퍼스타 K 할 때도 계속 같이 계셨고요. 불후의 명곡 할 때도 같이 계속 계셨고요. 네. 이 형님들 덕분에 저희가 정말 힘내서 오디션 프로그램도 했고 불명도 했습니다.
아, 맞아요. 진짜로.
심지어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저기 색소폰 분의 명기 형은 제 후배예요.
정말로. 네.
네, 저희 끝냅니다.
에.
네.
네, 아무튼 이렇게 최고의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공연이니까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각자 자신에게 박수 쳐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말씀하세요.
저요? 어, 마치 짠 듯이 되게 멘트 잘하시네요, 되게. 좀 부담이 많이 되는데. <laughs> 어, 저는요, 사실 여러분께 어, 이렇게 오늘 공연하면서 좀 많이 죄송했어요. 왜냐면 준비한 것보다 좀 많이 안 돼가지고 저희 너무 재밌게 보셨어요. 아, 이렇게 봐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고 좀 오글거리게 할게요. 우리 뭐, 그래, 가람이.
어, 그래. 좋아요, 좋아요. 이런 시간이 있어야지.
그래.
어, 이런 시간이 있어야지.
아, 좀 감동도 있어야죠.
그래, 그래.
너무 이렇게 웃기게만 하고.
맞아, 맞아. 이런 시간이 있어야지. 응.
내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아, 진짜 이거 안 되겠다. 아, 죄송해요.
아니 아니야. 내가 내가 할 수 있게 해줄게.
어, 아, 해봐. 해봐. 그래, 알겠, 해봐, 해봐.
시작해봐.
삐지엠 빨리 깔아줘. 아니, 아니, 장난하지 말고. 되게 이, 이쁘게. 어, 우리 가람이. 처음에 널 봤을 때는 진짜 마음에 하나도 안 들었어. 그치만 오랜 시간, 오랜 세월을 같이 지내다 보니 너 정말 좋은 친구 같아.
네. 고맙다, 현우야. 나도, 나도 사랑해.
언제까지 갈지. 그 다음은 재흥이. 넌 정말 나한테 많은 거 알려줬던 친구인 것 같아. 야한 것부터 음악까지. 아, 되게 부러운 친구예요. 다재다능, 다재다능하고. 네, 어쨌든 재흥이. 그래. 그리고 태연이. 넌, <laughs> 너는 새벽에 좀 전화하지 마. 술 먹고. 아직까지 전화. 어쨌든, 네. 어쨌든 뭐 태연이도 그렇고 이뻐 다. 그리고 현우, 너도 고생했다. 저런 친구들과 함께해서. 어쨌든 여러분들 저희 딕펑스에 와주셔서, 아니 공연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자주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정말 오늘 이렇게 오셔서 두 시간이 넘도록 재밌게 놀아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더욱더 열심히 하고 앞으로 더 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따라 진짜 말이 좀 안, 잘 안 나오네요. 음.
네가 요즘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그래.
에, 지금 뭐, 뇌가 안 돼. 여러분, 뭐 계속 봐요. 알았죠? 이제 마지막 곡 비바 청춘 들려드리면서 감사합니다. 같이 불러요!